요즘 인스타 릴스나 유튜브 쇼츠 보면 이런 영상 정말 많이 보이잖아요.
그렇지.
와, 저 아기 진짜 천재인가 싶으셨겠지만 이거 사실 다 AI라는 거 알고 계셨죠?
요즘 다 AI구만.
사진 한 장과 춤 영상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1분 안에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비법
뭐야 뭐야, 빨리 말해.
핵심만 싹 정리해 드릴게요.
그렇지.
이거 하나면 여러분들도 오늘 바로 바이럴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아기 영상부터 한번 만들어 보시면 강아지가 춤추는 영상이라든지 꼭 내 아이의 영상이 아니더라도 이제 가상의 사진으로 만드는 영상 이런 것들 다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요 내용 잘 한번 끝까지 따라와 보시길 바랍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먼저 준비물입니다. 딱 두 가지만 있으면 돼요. 얼굴이 잘 나온 아기 사진 한 장, 그리고 따라하고 싶은 댄스 영상입니다. 아기 사진을 고를 때는 물론 선명하다, 뭐 얼굴이 보인다 이런 거는 기본이고 요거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이것 때문에 퀄리티 차이가 확 나는데요. Kling 가이드에서도 강조하는 게 framing 맞추기예요.
예, 너무 좋습니다.
만약에 참조할 영상이 전신 댄스라면 아기도 전신 사진을 써야 되고 바라보고 있는 각도도 맞춰주시는 게 훨씬 좋죠. 자, 이제 AI가 따라할 춤 원본을 다운로드 해야 되잖아요.
구독해야지.
이게 영상의 뼈대가 되기 때문에 너무 화려한 힙합이나 턴이 많은 춤 또는 여러 명 나오는 춤 이런 것들보다는 틱톡에서 유행하는 간단한 댄스 이런 게 훨씬 자연스럽게 잘 나옵니다. 유튜브에서 찾으셨다면 이 쇼츠 주소를 복사해서 다운로드 사이트에서 받으시면 됩니다.
잘한다 갓진주.
이 다운로드 사이트는 제가 더보기 설명란에 적어둘게요.
브라보.
그 다음 Kling 사이트에 가서 구글 계정으로 연동해서 가입하면 가입은 3초 만에 끝나거든요. 처음 가입하면 66 크레딧을 주는데요. 이거는 보통 10초 정도의 영상을 만들 때는 무료로 쓸 수 있는 정도입니다. 기준 영상의 길이에 따라서 크레딧이 달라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Kling에 가입하고 로그인하셨으면 왼쪽 메뉴 중에 하나, 둘, 세 번째 비디오 생성 눌러볼게요. 거기서 위 탭에서 Motion Control을 찾아봅니다. 자, 왼쪽에다가는 춤 영상을 올리시고 오른쪽에다가 사진을 올려주세요. 혹시 나는 동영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액션 라이브러리 눌러보시면 Kling이 가지고 있는 템플릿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영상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갓진주 브라보.
어쨌든 춤 영상이랑 사진 업로드 하셨죠?
그렇지.
자, 이제 생성 버튼만 누르면 끝입니다. 무료 사용자시라면 이게 진짜 열 몇 시간이 걸리거나 심지어 하루가 걸리기도 해요. 그래서 생성 버튼 눌러두신 뒤에는 그냥 사이트 끄거나 나오셔도 됩니다.
갓진주 브라보.
내부에서 충분히 알아서 돌아가면서 만들고 있으니까요. 그냥 다음 날쯤 확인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영상이 나오고 나면 우리 아이랑 닮았나? 눈, 코, 입 배치가 어색하진 않나? 이런 거 확인해 보시고요. 움직임은 자연스러운가? 허리가 이상하게 꺾이나? 이런 것들 한번 봐주시면 돼요. 이런 부분이 어색하다라고 하면 더 선명한 사진 또는 전신이 잘 들어간 사진으로 만들어 볼 수 있고요.
팁을 드리자면 다른 구글 아이디로 가입하고 로그인하면 또 66 크레딧이 생기겠죠. 네, 그걸로 새로 한번 만들어 보실 수도 있습니다.
구독 버튼 어딨지?
마음에 들면 다운로드 하시고요. 이거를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에 올리시면 진짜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몇만 조회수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너무 빨랐거나 글로 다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더보기 설명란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블로그 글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질문 있으시거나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체크하러 오겠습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뿅!